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산타클로스가 되어서 스카이림을 한번 여행해 볼 건데요. 먼저 오늘은 산타 일을 하기 위해서 돈이 좀 필요합니다. 아시다시피 선물을 좀 사야 돼요. 구하러 가볼까요? 가죠. 여러분, 기본적으로 산타는 이게 하드코어 모드거든요. 저 금방 죽을 수 있어요. 매우 금방 죽을 수 있어요. 어? 루돌프! 루돌프 임마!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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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작년에 저 힘들다고 빠져나간 루돌프 아니야. 야, 이놈아! 어, 이놈이 어디 갔지? 이놈! 루돌프 이놈아! 계속 꺼라! 아, 아 힘들어. 아, 늙으니까 심폐가 좀 어, 안 좋아져가지고. 아, 루돌프를 놓쳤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달리면서 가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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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 친구들이다! 예! 와! 누구야? 와, 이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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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뭐야? 정말 고마운 친구들이군요. 아유, 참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뭔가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댁 주머니를 좀 봐도 될까요? 조금만 보겠습니다. 안 될까요? 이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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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것만. 어! 걸렸다! 어쩔 수 없구만! 산타의 산타의 비기를 쓸 수밖에. 죽어! 이 녀석 이걸로 죽지 않는 건가? <laughs> 오늘도 어린이들을 위해서 힘을 많이 썼구만. 오늘 쓴 탄약값은 전부 선물값에서 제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돈이 되는 일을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되는데 스카이림에서도 이렇게 일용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자, 일거리 한번 볼까요? 광석 구해와라, 책 구해와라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그리고 때려 죽이는 거 이런 거, 그렇지. Giant bounty. 월급? 없어요. 전부 다 그 개인 사업자예요. 산타는 기본적으로 일한 다음에 선물 사고 나머지 돈을 이제 남겨먹는 거죠. 여기인가? 물이 보라색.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러분, 거인 발견했습니다. 저런 거인 녀석은 이런 장난감으로 상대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면 꼭 필요한 게 있죠. 성스러운 grenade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탈로스가 우리를 지켜주소서! Holy grenade!
<laughs> 에이멘. 성자와 성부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 오늘도 보람차구만. 아, 잠깐, 아직 아직 한 놈을 잡지 못했어요. 이쪽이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자, 다들 함께 외쳐주세요. 성자와 성부와 성령의 이름으로. 마지막 두 글자 빨리! 빨리! 에이멘. 내 죽음을 허하노라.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호호호. 어, 어, 뭐야? 내가 설마 사람을 죽였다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나쁜 짓을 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은 세상의 모든 어린아이들이 희망을 잃겠지. 증거를 인멸한다. 변하여라! 짜잔! 돈으로 변했습니다. 팔십육 원으로 변했다. <laughs> 자, 이제 돈을 한번 받으러 가볼까요? 안녕하시오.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에 있던 커다란 나쁜 악한 마귀는 죽었소. 돈을 주시오. 예, 사백. 사백 원이라고? 좀 아니지 않냐? 이 산정 나부랭이 놈들! 정의의 심판을 받아라! 이 사악한 종자들을 모두 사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금으로 만들겠습니다. 에이씨, 돈 되는 게 없어. <clears throat> 음, 아유, 물건 잘 받습니다. 예. 응? 네, 왜, 왜요? 아무 일 없습니다. 아유, 뭐 내가, 아유, 아주머니 내가 다 늙어가지고 저건 물욕을 내겠소. 음, 이것이 정당한 노동으로 얻는 가치. 이것이 기쁨. 지금 만 십삼 원! 자, 여러분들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만 십삼 원. 이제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줄 수가 있다. 명예의 전당 고아원. 안녕하시오. 호호호. 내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란다. 뭐라고? 이런 세상에 끔찍해. 이렇게 끔찍한 아동 학대의 장면을 보고 있다니 정말 말을 참을 수가 없구나. 은총을 받아라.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선물을 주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정의가 실현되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에게 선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음... 아, 아저씨가 이건 가져갈게. 음, 아저씨도 땅 파서 돈 나오는 게 아니거든? 알지, 얘들아? 봅시다. 관상 좀 봅시다. 제가 관상을 좀 보거든요. 흐흠, 콧망울이 두툼하고 아래 턱이 모아져 있고 입술이 두꺼운 것을 보아하니 욕심이 많다.
그리고 광대뼈가 살짝 돌출된 것이 상인의 재능이 있다. 상제가 있으므로 이 아이는 상인으로 자라날 것이야. 상인이 되려면 먼저 좀 미천이 있어야겠죠? 미천을 조금 주겠습니다. 이 정도. 크, 좋은 선물 줬다. 좀 조용히 하시고 그 좀 애들 좀 잘 돌보셔. 알겠어? 신고하면 알지? 바로 여기에 다크 브라더후드를 부르고 있는 아이가 있다는데요? 아이야, 아이야, 산타를 부르고 있었나? 이 산타를. 엄마가 죽었어. 세상에. 이 아이가 뭘 원하는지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부모님을 구해다 줍시다. 안녕 친구들, 나는 산타라고 하네. 혹시 자네 어린아이를 좋아하는가? 딱 좋아할 것 같구만. 음, 그래. <laughs> 그렇다면 뭐? 뭐 임마? 지금 네 위치를 자각하는 게 좋을 거야. 어디 감히 이 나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지? 가져갈 수 있고 없고는 때가 정한다 임마. 어? 알겠냐? 안녕하세요. 혹시 어머니 되시는 거 맞죠? 혹시 그렇다면 다른 아이의 어머니 돼보실 생각 있으십니까? 알겠다고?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경력직 어머니. 호호호. 안녕 꼬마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갖고 왔지? 너를 위해서 부모님을 갖고 왔단다. 짜잔, 부모님이야. 어때? 아, 좀 풀어줘야 되나? <clears throat> 어이, 좋은 부모가 될 자신이 있나?
We're a small village, but we work hard.
오케이. 넌 좀 교육이 필요할 것 같군. 대답이 잘못돼서 다시 한번 말해봐.
My lady and hands.
좋아, 교육이 됐군요. 아렌티노, 너의 새로운 두 부모님들이란다. 앞으로 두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렴. 안녕. 아이, 정말 착한 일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네요.